네, 안녕하십니까. 진실만을 말하는 역사아버지입니다. 오늘은 유상범 의원님 페이북을 갖고 왔습니다. 약속은 반드시 지킵니다. 홍천, 횡성, 영월, 평창 국회의원 유상범, 입술유, 최상이란 얘기죠. 범, 호랑이란 얘기입니다. 자, 페이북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주당 위헌적 사법 장악시도 헌정 파괴이자 국민의 기만입니다. 민주당은 위헌 소지가 명백한 내란 특별재판부를 설치를 강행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또한 조희대 대법원장을 향해 사태를 압박하며 사법부의 권력을 하수인으로 전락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는 사법부의 독립을 무너뜨리고 삼권 분립을 정면으로 부정하는 헌정 파괴 행위입니다. 이 땅의 민주주의 도려내고 독재의 길을 걷겠다는 이재명 정권과 민주당의 자백입니다. 오늘 국민의힘은 원내대책회의를 긴급 의총회의를 통해 저들의 만행을 강력히 규탄하고 대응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국민의힘이 민주주의 향한 민주당과 이재명 정권을 선전포고에 단호히 응수하겠습니다. 국민과 함께 이 땅의 민주주의 지켜내겠습니다. 유상범 의원님 화이팅입니다. 예, 정말.